가처분은 본안 소송의 확정 판결 전까지 권리 보호를 위한 임시적인 조치로 가처분 결정 자체에는 소멸시효가 존재하지 않지만 가처분에 기초한 권리 행사의 제한 기간과 본안 청구권의 소멸시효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. 가처분권자가 본안 소송을 제기하지 않거나 장기간 방치할 경우 상대방은 가처분 취소를 신청할 수 있으며 본안 청구권의 소멸시효가 도래하면 가처분도 실효될 위험이 있습니다. 따라서 가처분권자는 본안 소송을 적기에 제기하여 권리를 확정해야 하며 상대방은 가처분이 장기간 유지될 경우 이를 다툴 수 있는 법적 대응책을 강구해야 합니다. 또한 가처분 집행 후 장기간 본안 소송이 제기되지 않은 경우 피보전 권리가 인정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가처분 취소 신청이 가능하며 가처분이 장기화되면 이에 대한 이의 신청이나 집행정지를 검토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는 가처분 신청 시 본안 소송을 병행하여 법적 권리를 명확히 하고 상대방 입장에서는 가처분이 장기화되지 않도록 신속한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가처분을 통한 권리 보호가 장기간 지속될 경우 본안 소송에서의